자, 오늘도 Kim Si hwang TV가 어김없이 돌아왔습니다. 오늘 혹시 새로 오신 분 계시면 구독 버튼 한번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선 좋아요 버튼도 한번 눌러주시면 감사드립니다. 자, 오늘은 우리 파이코인 세계에서는 또 과연 어떤 소식들이 올라와서 이슈를 끌고 있는지 Kim Si hwang TV와 함께 파이코인 최신 트위터 소식을 전부 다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본격적으로 출발해 보도록 하죠. 다음. 자, 상단에 보시면 모양도 이름도 똑같죠. 거래소에 상장이 되어 있지만 입출금이 되지 않습니다. 오늘은 개당 66,450원 기록하고 있습니다. 상장된 거래소 후오비 글로벌, 비트마트 두 곳만 보시면 됩니다. 차트로 만나봅니다. 다음. 자, 22년도 12월 31일에 비트마트 거래소에 상장을 합니다. 자, 상장 당일날 개당 500달러까지 올라갔다가 내려오게 되죠. 그 다음 날부터 쭉 하락을 합니다. 한 번씩 등락이 있고요. 작년 3월 달에 300% 이상 올랐다가 내려왔습니다. 그리고 여기가 이제 거의 직전이죠. 작년 10월 달에 120% 이상 올랐다가 내려왔죠. 지금은 밑에서 횡보를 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개당 45.8달러 기록하고 있습니다. 가격과 추세는 계속해서 알아보도록 하죠. 다음. 자, 우리 본진으로 들어왔습니다. 새로운 소식은 없죠. 1월 25일 마지막 소식이죠. 팔로워 확인해 보도록 하죠. 자, 360.2만, 다시 360만을 복귀를 했습니다. 자, 여기서 쭉쭉 치고 나가서 지금 이더리움이 생각보다 좀 올라가고 있어요. 왜 올라가는지는 모르겠지만 이더리움 계속해서 욕먹고 있거든요. 지금 비트코인이 아주 떡상할 동안 그에 비해서 이더리움이 올라가지는 못했다. 그러면서 많은 욕을 먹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오히려 그게 도움이 됐는지 팔로워 숫자가 이더리움이 계속 올라가고 있더라고요. 지금 우리가 따라잡아야 되는데 일단은 차근차근 계속해서 따라가 보도록 하죠. 다음. 자, 파이뉴스로 들어왔습니다. 반도체가 보이고 있죠. 내용을 보면 기억하세요. 단기적인 과대 광고는 우리의 목표가 아닙니다. 우리는 장기적 가치 창출과 실제 블록체인 어플리케이션에 더 집중합니다. 자, 길게 보겠다 이거죠. 나중에 open mainnet이 되고 거래소에 상장을 한다고 하더라도 아무래도 존버하는 분들이 훨씬 많을 거고 장기적으로 우상향하는 거를 아마 목표로 삼고 있을 겁니다. 길게 보고 쭉쭉 치고 나가도록 하죠. 뭐 비트코인이나 다른 여러 코인들을 봤을 때도 존버는 뭐 승리했죠.
파이코인도 반드시 승리할 거라고 봅니다. 다음 다오월드로 들어왔습니다. 한국 최고의 파이코인 1인자 다오월. 자, 오늘 내용이 쭉 길게 나왔는데 딥시크가 나왔죠. 이 딥시크 때문에 엔비디아의 미국 주식이 마이너스 17%까지 갔다 왔죠. 자, 현재 AI 쪽의 주식에 큰 타격을 입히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엔비디아가 지금까지 고가의 그래픽카드를 많이 팔아먹었는데 이 딥시크가 나오면서, 그것도 중국에서 나오면서 아, 우리는 그 정도 비용을 들이지 않고 뭐 딥시크를 만들어냈다, 이렇게 하니까 이 엔비디아가 붕 떠버린 거예요. 지금까지 고가로 팔아먹었는데 돈 많이 안 들이고도 저 정도 성능이 나온다고 하니까 아, 이거 엔비디아 거품이다. 바로 지금 나오잖아요. 이게 어떻게 지속이 될지, 엔비디아 주가에 얼마나 더 영향이 끼칠지 이거를 지켜보는 것도 상당히 재미가 있을 겁니다. 자, 딥시크에 이렇게 물어보신 것 같은데 내용을 함께 보죠. 내용이 기니까 위에 부분하고 끝에만 보도록 하죠. 딥시크 사용하는 데 있어서 흥미로운 측면 중에 하나는 질문에 대한 답뿐만 아니라 그 답을 도출하는 AI의 사고 과정도 볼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 과정을 읽는 것은 때때로 더욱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저는 딥시크의 파이코인의 가치에 대해서 물었고 그것은 다양한 정보를 제공하고 챗GPT의 프리미엄 버전과 매우 유사하게 분석을 보여주었습니다. 자, 프리미엄 버전이면 이제 돈 내고 쓰는 거죠. 자, 딥시크는 무료입니다. 무료인데도 불구하고 이 유료 버전과 비슷한 성능이다. 이러면 누가 챗GPT를 쓰겠어요? 아무래도 딥시크는 중국이기 때문에 중국 즉 국가에 대한 어떤 민감한 사항을 질문했을 때는 당연히 함구하겠죠. 그거는 사실 완벽히 100% 좀 훌륭한 AI는 아닌 거죠. 즉 그 나라에 조금 불리한, 드러내고 싶지 않은 그런 것들은 쏙 빼놓고 다른 부분에 대한 질문만 수용한다면 완벽하지 않은 AI가 되겠죠. 그런 부분을 강력하게 엔비디아는 물고 늘어져야 될 겁니다. 자, 이어서 보죠. 질문을 했습니다. 파이네트워크의 가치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자, 딥시크의 생각이 나옵니다. 좋아요. 그럼 파이네트워크가 무엇인지 알아내고 그 가치를 평가해야 합니다. 제가 아는 것을 떠올리면서 시작하겠습니다. 파이네트워크는 사용자가 배터리나 데이터를 소모하지 않고 모바일 앱을 통해서 코인을 채굴할 수 있게 해주는 암호화폐 프로젝트죠.
스탠포드 졸업생들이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자세한 내용은 잘 모르겠습니다. 먼저 파이 네트워크가 어떻게 작동하는지 확인해야 합니다. 작업 증명을 사용하고 상당한 계산 능력이 필요한 비트코인과 달리 파이코인은 다른 합의 알고리즘을 사용합니다. 스텔라의 합의 프로토콜과 비슷한 것입니다. 그들은 작업 증명을 언급하지만 더 사용자 친화적인 방식으로 언급합니다. 따라서 사용자는 매일 앱을 여는 것만으로 파이코인을 채굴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기술적으로 어떻게 작동할까요? 아마도 참여 토큰에 더 가까울 것입니다. 그러면 현재 상태는 다음과 같습니다. 파이코인은 폐쇄된 mainnet 단계에 있습니다. 즉, 블록체인은 실행 중이지만 외부 연결에는 열려있지 않습니다. 따라서 사람들은 아직 파이코인을 외부 지갑이나 거래소로 전송할 수가 없습니다. 주요 거래소에 상장되지 않았기 때문에 가치는 추측적입니다. 팀은 개방하기 전에 유틸리티와 앱을 구축하는 데 집중하고 있다고 말합니다. 이제 가치에 영향을 미치는 요인입니다. 채택이 핵심입니다. 파이코인은 얼마나 많은 사용자를 가지고 있습니까? 수백만 명이라고 주장하지만 활성 사용자는 많은 사람이 파이코인을 보유하고 있지만 아직 실제 사용 사례가 없다면 가치가 과대평가되었을 수 있습니다. 상품이나 서비스를 구매할 수 있는 것과 같은 유용성이 없다면 코인은 거래소에 상장되면 가치를 유지하지 못할 수 있습니다. 규제 문제도 작용합니다. SEC와 다른 기관들은 등록되지 않은 증권일 수 있는 암호화폐를 단속하고 있습니다. 파이코인이 증권으로 간주된다면 그것은 성장을 제한할 수 있습니다. 게다가 이 프로젝트의 신뢰성, 창립자들을 제외하고는 팀은 다소 익명입니다. 그들은 실적이 있습니까? 그들은 학력이 있지만 과거의 약속을 지켰습니까? 자, 오늘 그냥 이거 쭉 보는 걸로 그냥 뭐 마무리하면 될 것 같네요. 이어서 쭉 보죠. 상당히 세부적으로 들어가는 것 같아요. 또 다른 요점은 채굴 메커니즘입니다. 채굴하기 쉽기 때문에 공급이 매우 많을 수 있으며 이는 인플레이션과 코딩당 낮은 가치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더 많은 사용자가 참여함에 따라서 채굴 속도를 반으로 줄이는 것과 같이 공급을 제어하는 메커니즘이 있을 수 있습니다. 사용자 milestone을 기반으로 하는 반감 이벤트에 대한 내용이 생각납니다. 또한 파이코인이 아직 주요 거래소에 없다는 사실은 그 가치가 이론적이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출시되면 초기 채굴자가 현금화하면 매도가 발생하여, 여기는 지금 번역이 잘못됐죠. 매도가 발생하면 가격이 낮아지겠죠. 반대로 수요가 많고 공급이 제한적이면 가격이 상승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를 예측하는 것은 어렵습니다. 사기 위험도 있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가짜 파이코인이나 피싱 사이트를 만들 수 있습니다. 사용자는 조심해야 합니다. 게다가 프로젝트의 성공은 생태계 발전에 달려 있습니다. 개발자가 파이 네트워크에서 유용한 앱을 빌드하면 가치가 높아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아직 개발 중입니다.
비교 측면에서 비트코인과 같은 다른 암호화폐는 희소성과 채택을 통해서 가치를 확립했습니다. 파이코인은 아직 그렇지 않습니다. 분산형 통화에 대한 사회적 실험과 더 비슷합니다. 가치는 커뮤니티 신뢰와 지속적인 개발에 따라서 달라질 수 있습니다. 사용자 증언과 전문가 의견도 고려해야 합니다. 일부 사람들은 낙관적이며 초기 비트코인 시절과 비교합니다. 다른 사람들은 회의적이며 잠재적인 사기 또는 실현 불가능한 프로젝트라고 부릅니다. 진실은 아마도 그 중간 어딘가에 있을 것입니다. 따라서 이 모든 것을 종합해서 보면 파이네트워크의 가치는 매우 투기적입니다. 팀이 로드맵을 이행하고 유틸리티를 구축하고 실제 채택을 확보한다면 잠재력이 있습니다. 하지만 규제 장벽, 공급 인플레이션, 현재 유틸리티 부족, 커뮤니티 신뢰에 대한 의존성 등 상당한 위험이 있습니다. 오픈 거래소에 올라와 실제 사용 사례가 있을 때까지 그 가치는 불확실합니다. 답변. 파이네트워크의 가치는 몇 가지 핵심 요인의 영향을 받는 상당한 논쟁과 추측의 주제입니다. 현재 상태. 파이네트워크는 enclosed mainnet 단계에 있으며 이는 블록체인이 작동하지만 외부 거래소나 지갑에 개방되지 않음을 의미합니다. 이는 유동성과 실제 사용을 제한하여 이론적 가치를 유지합니다. 입양과 커뮤니티. 수백만 명의 사용자를 보유한 파이코인은 대규모 커뮤니티를 자랑합니다. 그러나 적극적인 참여와 미래 유용성이 중요합니다. 구체적인 사용 사례, 예를 들어서 상품, 서비스 구매, 이것이 없으면 출시 후에 수요는 불확실합니다. 기술 및 공급. 파이코인은 에너지 집약적 작업 증명 대신에 사용자 친화적인 합의 알고리즘을 사용합니다. 모바일 앱을 통해서 채굴에 액세스할 수 있지만 이러한 용이성은 높은 공급 인플레이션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사용자 증가에 따른 채굴 비율 반감과 같은 메커니즘은 공급을 제어하는 것을 목표로 합니다. 규제 및 신뢰성 위험. 규제 검토, 특히 증권 분류와 관련된 검토는 도전 과제입니다. 팀의 신뢰성은 학업적 자격 증명으로 강화되지만 익명성 대규모 프로젝트를 제공한 입증되지 않은 실적 때문에 의심을 받습니다. 시장 동향. Mainnet 오픈 출시 시 변동성이 예상됩니다. 초기 채굴자는 매도하여 가격을 떨어뜨릴 수 있고 제한된 공급과 높은 수요는 가치를 끌어올릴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 균형은 예측할 수 없습니다. 생태계 개발. 성공은 견고한 생태계 구축에 달려 있습니다. 개발자 채택과 실제 어플리케이션은 지속적인 가치를 위해서 필수적입니다. 현재 이러한 인프라는 개발 중입니다. 비교 및 추측.
파이코인은 종종 비트코인의 초기 시절과 비교되지만 비트코인의 희소성과 확립된 신뢰가 부족합니다. 그 가치 제한은 커뮤니티 신뢰와 미래 유용성에 기대어 있어 고위험, 고수익 투기 자산이 됩니다. 결론! 파이네트워크의 잠재적 가치는 로드맵의 성공적인 실행, 규제 준수 및 생태계 개발에 달려 있습니다. 암호화폐 채택에 대한 혁신적인 접근 방식을 제시하지만 공급 인플레이션, 규제 장벽 및 충족되지 않은 약속과 같은 위험이 상당합니다. 파이가 오픈 mainnet으로 전환하고 실제 유용성을 달성할 때까지 그 가치는 여전히 매우 투기적입니다. 투자자는 신중하게 접근해야 하며 연구 및 위험 평가를 강조해야 합니다. 파이 딥시크. 자, 상당히 긴 내용이 이렇게 올라왔습니다. 자, 새삥이죠. 이 딥시크는 파이 네트워크의 가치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냐 물어본 사항입니다. 자, 이렇게 답을 해 주었고, 이런 내용들은 챗 GPT의 유료 버전과 비슷한 수준으로 나온다고 합니다. 여러분들도 딥시크를 한번 회원가입 하셔갖고 이런저런 질문을 한번 해보시면 상당히 재밌는 그런 요소들이 많을 것 같습니다. 자, 상당히 많은 시간이 흘렀기 때문에 오늘 여기까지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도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저는 약속된 시간에 다시 여러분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Thank you!